촌스러워 보이는 말투 5가지. 아직도 쓰고 계신가요? 말투는 그 사람의 격을 말해줍니다. 차림새보다 더 오래 남는 건 바로 말의 분위기입니다. 촌스럽다는 말, 옷보다 말에서 더 많이 나옵니다. 혹시 당신도 이 말투 쓰고 있진 않나요? 1. 나 때는 말이야. 세대 차이를 강조하는 순간 이야기는 끊깁니다. 추억은 나눌수록 좋지만 비교는 마음을 멀어지게 하죠. 2. 다 그 나이 땐 그래. 상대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는 말. 무심코 던졌지만 상대는 공감받지 못했다고 느낍니다. 3. 요즘 애들은 참. 누군가를 하나로 묶어 평가하는 순간 당신의 말은 편견처럼 들립니다. 세련됨은 이해하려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4. 됐어. 그냥 내가 할게. 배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상대의 자율성과 자존심을 빼앗는 말입니다. 진짜 고운 말은 상대를 존중할 때 나옵니다. 5. 그거 별로야. 단정적인 표현은 대화를 닫아버립니다. 세련된 사람은 비판보다 제안을 먼저 꺼냅니다. 말투는 나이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깊이와 품격은 정확히 보여줍니다. 당신의 말은 듣는 사람을 세련되게 만들고 있나요? 명언 스냅이었습니다.